아내 이순호이고요. 예, 저희 서방님이 여기 청심빌리지 어르신들 그 실버타운의 원장님이시라 이제 초대를 했어요. 어르신들 또 이렇게 좀 좋은 곳에서 지내고 싶어 하신 어르신들 있으면 예, 좀 이렇게 네이버 검색하셔서 좀 많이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반주가 없어도 그냥 같이 이렇게 좀 제가 이제 1절 이렇게 부를 건데 같이 돌아보지 마라 이렇게 거기에서는 같이 좀 이렇게 어우러져서 했으면 좋겠어요. 네. 자, 우리 선생님들 다 손 한번 이렇게 해보실까요? 자, 이렇게 이게 리듬이에요. 이렇게 리듬을 조금 그 음악 대신 해주세요. 자, 시작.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무엇은 우리의 바람이어서 잊기엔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바랄 수는 없지만 영원히 태우리. 다 같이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돌아보지 마라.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